안녕하십니까, 고래사냥입니다. 오늘 하루 시장을 보면서 마음이 답답하셨죠? 가격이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은 채 조용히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XRP는 3,935원, 4,000원이라는 문턱 앞에서 멈춰 서 있습니다. 누군가는 지루하다고 말하지만 이 정적이야말로 다음 움직임을 예고하는 전조일지 모릅니다. 자, 시장 심리 분석부터 한번 해보죠. 자, 암호화폐 공포 타임지수는 지금 현재 51, 정확히 중립이죠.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25, 극심한 공포였죠. 그런데 단숨에 심리가 회복됐다는 건 시장이 공포의 바닥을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은 누구도 먼저 움직이려 하지 않는 구간, 탐욕도 공포도 사라지지 않는 이 중립선 위에서 관망이 곧 전략이 됩니다. 이럴 때 조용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매도할 이유를 찾는 사람과 매수할 이유를 기다리는 사람, 둘 다 멈춰서 있지만 마음은 계속 흔들리고 있죠. 그때 등장하는 것은 늘 비슷합니다. 고래의 그림자, 즉 심리들을 흔들리는 뉴스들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따 차트 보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차트는 그 흔들림이 결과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XRP 지금 3,934원, 전일 대비 플러스 1.4 정도 되죠. 자, 고가는 3,942원, 저가는 3,875원, 거래량은 7,300만 XRP. 자, 볼린저 밴드 상단은 3,987원, 하단은 3,475원. 폭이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밴드 안에서 오르내리며 압축되는 구간, 이건 보통 다음 큰 방향을 예고 신호입니다. 자, MACD를 보시면 현재 히스토그램은 마이너스 31, 신호선은 플러스 45. 여전히 미약한 흐름이 남아있지만 하락 강도는 현저히 줄고 있습니다. 즉 매도 에너지가 약해지고 있는 국면이에요. 자, RSI를 보시면 현재 54.42, 중립 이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심리가 되살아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CMF로 보시면 플러스 0.09, 드디어 자금 유입이 플러스로 전환됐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시장은 아직 망설이지만 돈은 이미 조용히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럴 때 시장은 항상 비슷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잠잠하지만 누군가는 묵묵히 사고 있고 누군가는 조용히 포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 갈림길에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기회의 틈입니다. 지금 XRP가 3,900원 구간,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심리가 부딪히는 벽입니다. 누가 먼저 손을 떼느냐, 혹은 누가 먼저 버티느냐, 그 결과가 바로 다음 주 차트에 드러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요즘 정보가 너무 많죠. 뉴스, 소문, 해외 트위터까지 하루에도 수십 개씩 쏟아집니다. 그런데 정리된 정보를 찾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빠르고 정리된 정보를 한 곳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횡보 구간, 심리싸움이 중요한 시기에는 정보의 타이밍이 모든 걸 바꿉니다. 제가 무료로 이런 혜택을 드리니 여러분들은 제게 구독, 좋아요, 특히 좋아요는 정중히 부탁드릴게요. 무료 정보 공유방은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시장 흐름을 빠르게 읽고 감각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은 움직이지 않지만 그 안에서 미세한 신호들이 오고 있습니다. 고래의 손끝이 한번 움직이면 시장 전체가 흔들리는 시기, 그리고 그 흔들림의 그림자가 오늘 뉴스에서 드러났습니다. 고래의 매도 한 번에 시장이 출렁이는 이유와 프랑스에서 터져나온 새로운 통화 질서의 신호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죠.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멈춰 있는지, 그리고 그 멈춤 속에서 어떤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지 바로 그 해답이 오늘 첫 번째 뉴스에 숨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뉴스의 제목은 고래 매도 한 번에 시장이 출렁, XRP의 드리운 먹구름. 자, 가상자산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11만 6천 달러 선을 눈앞에 두고 11만 5천 달러 이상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리플 역시 고래들이 매도세로 급락 압박을 받았습니다. 이 기사에서 가장 인상적인 문장이 바로 이거였죠. 대규모 자금을 운용하는 고래 투자자들은 한 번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래를 단행하면 단 몇 분 만에 시장 전체가 출렁인다. 바로 이겁니다. 이건 단순한 매도 기사가 아니라 시장 심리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문장이에요. 가격이 아니라 심리를 먼저 흔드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실제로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가 그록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약 1만 비트코인과 대형 지갑의 거래소로 이동했습니다. 이 움직임이 바로 시장이 긴장을 키운 거죠. 그리고 XRP 역시 영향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시장 분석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XRP 고래들이 지난 일주일간 수천만 개의 코인을 매도했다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약 3,900원 지지선을 위협하며 하락 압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됩니다. 그 매도세는 단순히 수익 실현이 아니라 정치적 변수와 금리 불확실성에 대한 회피성 매도라는 거예요. 즉 공포 매도가 아니라 포지션 조정이라는 뜻입니다. 시장은 이걸 두려움으로 받아들이지만 실제로 세력들은 다시 매집의 여유를 만들기 위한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하나죠. 고래가 팔았다는 사실보다 누가 그걸 받아 먹었냐입니다. 진짜 움직임은 언제나 뉴스의 한 줄 뒤에서 조용히 일어납니다.
자, 시장은 지금 고래의 그림자 아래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반대편 어딘가에 새로운 움직임이 싹 트는 겁니다. 이번엔 바로 유럽 그리고 프랑스에서 이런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 프랑스의 암호화폐 지지 모멘텀 속에서 통합세계형을 돌파한 XRP가 빛을 발한다. 이 제목을 하고 있는데요. 자, 프랑스의 정치인이 암호화폐를 새로운 통화 질서에 포함시키는 법안을 도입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규제 완화가 아니라 디지털 자산을 금융 시스템 핵심으로 인정하겠다는 공식 선언이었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XRP는 곧바로 반응했죠. 자, 2.60달러에서 즉 3,900원대의 통합 세계형 지지선을 지켜내며 기술적으로 상승 전환의 신호를 보여줬죠. 한 애널리스트는 이 가격대가 유지되면 4,360원까지 단기 상승 여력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프랑스 호재가 아닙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프랑스는 유럽에서 가장 빠른 디지털 금융 전환국이 되고 그 중심에서 리플이 결제 인프라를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법과 기술이 XRP를 끌어당기는 구조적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시장은 두 개의 상반된 그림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한쪽에서는 고래가 던지고 다른 한쪽에서는 국가가 제도적으로 끌어올립니다. 이건 단기 공포와 장기 성장의 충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하는 건 지금의 흔들림이 아니라 이 흔들림이 끝났을 때 남는 구조가 무엇인가입니다. 지금 XRP는 3,900원대에서 버티며 정확히 그 두 흐름이 경기 위에 서 있습니다. 이 구간을 버텨낸다면 단기 매도세보다 훨씬 강한 정책 기반 수요 랠리가 뒤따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장이 이렇게 복잡하게 흔들릴 때일수록 빠르고 정리된 정보가 필요합니다. 하루만 늦어도 흐름이 완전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이런 뉴스와 차트 흐름 그리고 기관 움직임까지 무료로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정보를 얻는 것은 좋지만 무료로 흐름을 자체를 받아볼 수 있는 기회는 이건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순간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링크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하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돼요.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 빠르게 있는 사람만이 다음을 잡습니다. 제가 무료로 이런 혜택을 드리니 여러분들은 뭐해죠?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는 정중히 부탁드릴게요. 시장이라는 건 늘 그렇습니다. 공포가 떠들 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고래의 흔들림 뒤에는 진짜 움직이는 건 언제나 정보와 확신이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리플 다시 한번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다음 움직임이 시작될 때 우리는 이미 그 자리에 서 있길 바랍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 편하신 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무료로 정보 공유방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방은 100% 무료입니다. 자, 모바일로 했을 때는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PC로 들어오실 때는 휴대폰 번호 한번 눌러주시고 전송 눌러주시면 됩니다. 절대 유료로 하는 곳 아니니까 그런데 들어가지 마시고요. 저는 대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따봉 꼭 부탁드릴게요. 이 방 안에서는 영상보다 빠른 시황 그리고 세력이 움직이는 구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새로 들어오신 분들께서 무료 코인 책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자에는요, 투자할 때 마음가짐부터 시작해서 차트 보는 법, 지지선, 저항선, 이평선, RSI, MACD 같은 보조지표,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잔금 순환 랠리 같은 실전 응용까지 전부 담겨 있습니다. 말 그대로 초보에서 실전까지 한 번에 정리된 올인원 가이드북이에요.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제 차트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도 그림과 예시로 다 들어있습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 이제야 차트가 눈에 들어온다 할 정도로 괜찮아요. 남보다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고 정보가 쌓일수록 그 기준이 되니까 그 기준이 결국 여러분의 투자 실력이 됩니다. 영상 끝나면 바로 더보기 눌러보세요. 오늘이 여러분에게 기준이 생기는 첫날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